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산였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이거 오레오 웨하스 스틱 초코 이거 출시된 지는 좀 된 거 이거 후기를 남길 건데요. 일단은 이게, 저는 이게 방송사고 나서 뜯었는데 이렇게 돼서 죄송하고요. 일단은 저는 롯데마트에서 구입한 기억하고 있고요. 냉장 보관하여 드시면 더욱 맛있게 즐길 하고요. 10봉지가 개별 포장으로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뜯는 것과 이런 식으로. 네, 일단은요. 또 이치가 학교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뒷면도 이렇게 옆면도 다 소개해드렸고요. 이게 뒷면이고요. 일단은 사이즈는 보통 제가 알던 그거보다는 확실히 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10봉지가 들어있으니까 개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레오 웨하스 스틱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단면 같은 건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고요. 진짜로 만져보시면 뭔가 울퉁불퉁한 게 느껴지십니다. 뒷면도 그렇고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레오 웨하스 스틱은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네, 이제 개봉을 해서 먹어볼게요. 네, 개봉하였는데요. 일단은 이거를 좀 제가 이게 이렇게 개봉을 하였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무늬가 나 있어요. 손은 당연히 씻어주었고요. 이게 뒷면입니다. 이렇게 층이 나뉘어 있고요. 한 입 먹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초코과자, 크림, 초코과자, 크림, 초코과자, 크림, 초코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 겉에를 초콜릿이 감싸고 있어요. 맛은요, 약간 쌉싸름한 초콜릿하고 이 크림이 있어서 그런지 좀 달콤해요. 쌉싸름하고 달콤한 초콜릿 맛입니다. 정말 맛있고요. 네, 이렇게 초콜릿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 리락쿠마의 소소한 일상이고요. 할 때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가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원하시는 동영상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리락쿠마의 소소한 일상이었고요. 더 발전하는 리락쿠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해요.